네, 안녕하세요. 더패키지입니다. 구독자님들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 더패키지 채널이 구독자가 1000명이 됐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앞으로도 더 양질의 컨텐츠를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한번 노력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이 30평형의 주방이 키친바흐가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 시공은 어제 따끈따끈하게 끝났고, 여기가 입주가 좀 촉박하기 때문에 입주 청소를 다 하고 보여드리면 좋겠지만 저희가 오늘 이 키친바흐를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오늘 영상을 좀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키친바흐 저희 300번 페닉스 토프 베이지라는 제품이 들어갔고요. 예산은 이제 한 1,000만 원 후반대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고객님들이 하실 수 있는 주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30평대 주방이 페닉스 토프 베이지로 완공이 된 모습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오늘 시공된 키친바흐 페닉스 토프 베이지 제품, 저희 한샘에도 프리미엄급이죠. 그 중에서 키친바흐 100번, 300번, 500번, 700번이 있는데 그 중에 300번 제품이 들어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되게 요새 핫한 제품이에요. 광도가 0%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광에 이제 빛이 비치면 좀 은은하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유럽 top 브랜드들이 사용하는 페닉스 소재, 이태리 소재죠. 그걸 수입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표면재 같은 경우는 기스가 나면은 열을 가하면은 잔기스들이 사라져요. 이런 신세계 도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산을 키친바흐급으로 하시고 싶다 하시는 고객님들은 정말 가성비 있는 제품이라고 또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후드 같은 경우는 저희 또 이제 프랑케 스틸록스 후드가 들어갔네요. 이제 이 후드 같은 경우도 이태리에서 좀 유명한 브랜드죠, 프랑케. 근데 이렇게 뭐 자바라로 시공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탄소 필터로도 쓰실 수 있는 후드예요. 이 싱크 볼 같은 경우는 silent sink bowl이 들어갔고, 여기도 보시면은 이렇게 엠보 처리가 좀 돼 있어요. 잔기스나 스크래치에 강합니다. 그리고 이 싱크 볼 같은 경우는 또 이 하단에 OT 정도의 고무판이 또 이제 시공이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물을 트셔도 소음에 정말 강하다. 그래서 정말 좋은 싱크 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또 요 수전 진짜 좋은 거 들어갔죠. 그로의 K4 수전입니다. 단가도 좀 비싸요, 사실은. 100만 원 이상 생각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도 이제 독일에서 수입하는 제품이죠. 그래서 엄청 이제 좋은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장점이라고 보시면 이 디자인도 있겠지만 온수, 뜨거운 물을 트셔도 여기를 잡으셔도 뜨겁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어린 아이들이나 뭐 노약자들도 안전에 강하다, 이렇게 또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여기 또 저희 키친바흐 이제 액세서리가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선이 노출이 안 되게 이제 조명을 딱 매립을 해드렸고, 이 원목 액세서리 이렇게 들어갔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키친바흐는 정말 하드웨어도 너무 좋아요. 저번에는 유로랑 저희 뭐 슈퍼 제품도 많이 설명을 드렸는데 이 키친바흐 같은 경우는 경첩도 블룸 경첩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아, 요 속서랍 한번 보실래요? 네, 2단 서랍인데 하드웨어, 이너 서랍 너무 좋죠? 이렇게 사용하시면은 정말 수납도 잘 되시고 고급스럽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주방에 아일랜드를 이렇게 만들어 드렸죠. 지금 식탁등도 여기에다 뽑아 드렸고 아일랜드를 여기다 놓음으로써 이게 아일랜드에서 조리를 하시고 식사에서는 식사를 하실 수 있게 아일랜드를 이렇게 뽑아 드렸고요. 그리고 전기도 쓰시기 좋게 저희는 또 여기 슬라이딩 콘센트, 스마트 콘센트라고 하죠. 스마트 콘센트도 저희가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지금 상판은 또 저희 쪽에서 핫한 오르비스 그레이 G 제품이 들어갔네요. 이 패턴들이나 이런 것들이 이 페닉스 토프 베이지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냉장고장을 만들어 드렸는데요. 이 냉장고장 같은 경우는 고객님께서 여기는 two door 냉장고, 그리고 저쪽은 one door 냉장고를 놓으신다 하셨어요. 근데 사실은 이렇게 벽장 깊이가 깊은 냉장고장인데 원래 사실 가운데에 EP라는 마감재가 들어가지 않으면은 나중에 벽장이 처질 수 있는 위험도가 있습니다. 근데 저희 비스포크 제품에 냉장고장을 짤 때 EP가 들어가면 이쁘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하단부에 보시면은 저희가 보강 철물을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가운데 EP를 굳이 넣지 않아도 넓게 냉장고장을 이음새 없이 시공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디테일을 또 추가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타일 같은 경우 저희 포세린 타일이 시공이 됐는데요. 이 토프 베이지 제품과 맞춰서 연그레이 톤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여기 후드와 벽장의 라인 딱 맞는 디테일 보이시나요? 저희가 이렇게 딱 맞게 시공을 또 해드렸고요. 그리고 이 조명 같은 경우도 선이 보이지 않게 미리 뽑아서 노출이 되지 않도록 시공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토프 베이지 제품이 너무 좋은 게 첫 번째, 지문이 남지 않습니다. 지문이 99.9% 방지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 또 두 번째는 항박테리아 기능이 내장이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위생적으로 쓰실 수 있는 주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도어는 이제 나노 코팅 기술이 또 접목이 돼 있습니다. 예, 우주선을 만드는 자재로 사용을 한다고 해요. 뭐 그렇다고 합니다. 저도 교육자를 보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도어에 장기스들이 났을 때 드라이기나 뜨거운 열을 가하면은 기스가 사라집니다. 이 도어는 다른 원목 도어, 뭐 무늬목 도어, 일반 뭐 PET 도장 이런 거에 비해서는 또 특수 재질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더패키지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이번에 더패키지에서 수익가이 역할을 맡은 이수미 과장이라고 합니다. 여기 이제 광교 주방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의 이제 니즈에 맞춰서 아일랜드부터 시작해서 조명 선반을 원하셔서 제가 이제 키친바흐 모델의 조명 선반 시공을 해드렸어요. 그리고 이 주방 같은 경우에는 제일 많이 신경 썼던 부분들이 있어요. 원래는 배선이 있어야 되는 부분들을 고객님이 이제 배선을 노출하기 너무 싫다 그러셔서 이제 배선 노출을 아예 타일 뒤쪽으로 시공해드렸고요. 그 후드 라인 일자로 맞춰서 좀 깔끔하고 정돈된 주방을 완성했어요. 고급 주방을 맡게 돼서 저는 좀 많이 영광스럽고요. 그리고 이 주방을 원하시는 이제 고객님들이 있으실 거잖아요. 유튜브 이제 구독자분들이 저희 이제 더 패키지를 꼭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수익가이 이수민 과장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오늘 영상을 보여드린 이유는 정말 급하게 잡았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저도 현장 리뷰를 하고 싶었지만 고객 입주도 빡빡하고 어쨌든 고객님들도 30평대에 한 1,000만 원 후반대 예산을 주방에 잡고 계신 고객님들이 궁금하실 것 같아서 저희 또 이제 한샘의 키친바흐 토프 베이지라는 제품을 좀 설명을 드렸고요. 저도 뭐 저번 영상이나 이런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슈퍼 제품, 밀라 제품 뭐 30평대에 뭐 1,000만 원 이하로 하실 수 있는 주방도 있지만 키친바흐급에서도 너무 고가가 아닌 한 1,000만 원 후반대로 하실 수 있는 주방이 이 토프 베이지다. 요거를 좀 보여드리고자 오늘 영상을 좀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아무튼 제가 아까 토프 베이지 페닉스 주방에 대한 장점을 좀 설명을 많이 드렸을 거예요. 또 이제 저희 주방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키친바흐 300번 페닉스 제품 요것도 염두에 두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 달 말에는 되게 이쁜 현장들이 많이 완공될 예정입니다. 다음번에도 더 재밌고 유익한 컨텐츠로 구독자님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더패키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